탁 트인 공간감이 먼저 눈에 확 띄는 구조예요. 또 view는 city view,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특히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과 침실 그리고 옷방까지 총 3대나 제공된다고 합니다. 이런 인테리어도 아주 매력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얼마냐? 22만 5천원. 첫 계약기간 2년 동안은 임대료 50% 할인.
구독, 좋아요, 알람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공유드렸던 이랜드 PEER 대명이 확 바뀌었다는 소식을 듣고 대구에 다녀왔습니다. 대구도 있었으면 좋겠다. 대구광역시는 알 수 없을까요? 대구에도 있으면 좋겠어요. 대구도 없을지, 대구는 없나요? 이런 댓글이 있어서 준비했던 영상인데, 대구도 말해주세요. 대구도 있나요? 대구는 없나요? 대구도 궁금해요. 대구도 해주세요. 그 사이에 또 이만큼 댓글이 쌓였습니다. 마침 저희 엄마 고향이 또 대구거든요. 셋째 고모도 대구 옆 경산에 살고 있고 해서 겸사겸사 다녀왔습니다. 일단 오늘 소개하는 집은 공공지원 민간임대라는 유형입니다. 그게 뭐지? 하시는 분은 청년안심주택, 역세권 청년주택이 바로 공공지원 민간임대 중 하나입니다. 공공지원 민간임대가 더 큰 개념이에요. LH, SH 아니고 허그, 주택도시보증공사와 이랜드건설이 함께 만든 민간임대주택. 무튼 오랜만에 동대구역에 내려서 길찾기를 눌렀는데 지하철 타고 10분, 역시 가깝습니다. 이랜드 PEER 대명은 명덕역과 남산역, 1호선과 3호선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너무 좋아요. 아, 그리고 단지 건너편에 있는 콩국집에서 점심을 먹었는데 여기 완전 맛집입니다. 콩국수, 비빔국수, 돈가스 너무 좋아하잖아. 조합이 새로워요. Good입니다. 작년에 방문했을 때는 아직 공사가 덜 끝나서 진가를 몰랐는데 이번에 가보니까 완전 대박이에요. 먼저 라운지 카페. 여기는 커피도 한잔하면서 얘기도 나눌 수 있고 책도 볼 수 있는 공간인데 책은 가져가시면 안 돼요. 보고 나서 제자리에 꽂아두기. 그리고 안마의자가 있는데 와, 이거 좋습니다. 라운지 카페 맞은편에는 아이들과 공부하거나 간단한 놀이를 할 수 있는 키즈 라운지도 준비되어 있고요. 책상 너무 귀엽죠? 멀티룸은 미리 예약을 하면 통째로 이용할 수도 있고 예약자가 없으면 입주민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회의하거나 모임을 가지기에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버튼을 누르면 스크린도 내려오고요. 빔 프로젝트가 엄청 큽니다. 이랜드가 신경을 참 많이 썼어요. 여기는 세탁실, 다른 커뮤니티 시설들은 오후 10시까지 이용 가능하지만 세탁실은 무인으로 24시간 운영합니다. 보통 코인 세탁실이라 동전만 가능한 곳이 많은데 여기는 카드 결제도 된대요. 편의성 good. 그리고 세탁기랑 건조기가 엄청 크더라고요. 건조기는 무려 23kg. 우와, 이불 빨래 걱정 끝입니다. 그리고 피트니스룸이 없으면 섭섭하겠죠? 종류도 많고 다 새거고, 아참, 인바디 검사도 할 수 있더라고요. 한번 올라가 봤는데 GX룸도 있습니다. 요가나 스트레칭도 문제 없다. 그리고 이랜드 PEER 대명에는 옥상 정원이 있는데 진짜 넓더라고요. 바람 쐬러 나오거나 강아지 데리고 산책 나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어린이 놀이터가 또 각 단지마다 있어서 아이들까지 한 번 더 생각하는 이랜드 참 잘했어요.
그래서 집이 어떻게 생겼냐? 따라라라따. 실제로 이렇게 예쁘게 꾸밀 수 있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빈집이었는데 확실히 DP가 되어 있으니까 눈에 한 번 더 들어오네요. 좋습니다. 우선 거실부터 보면 보통 거실 폭이 3m에서 3.5m 정도인데 여기는 4m나 됩니다. 그래서 탁 트인 공간감이 먼저 눈에 확 띄는 구조예요. 또 view는 city view, 반월당, 동성로가 코앞이라 그런지 백화점도 보이고 뻥 뚫린 게 아주 좋습니다. 여기는 대프리카 대구입니다. 방문한 날도 낮 기온이 29도까지 올라가서 엄청 더웠는데 여기는 선선하더라고요. view도 좋은데 시원하고 더위를 많이 타는 분들은 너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과 보기만 해도 요리하고 싶어지는 수납장과 가스쿡탑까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을 살펴보면 바닥부터 벽 타일까지 일반적인 패턴이 아니라 고급 마감재 느낌이 납니다. 호텔 욕실 같은 느낌인데 슬라이딩 수납장도 와이드 구조로 엄청 넓어요. 또 세탁실에는 수전이 별도로 있어서 타워형 세탁기와 건조기를 넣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다음은 안방. 너무너무 예쁩니다. 인테리어로 요즘 유행하는 이동식 모니터를 설치했는데 누워서 보면 아주 꿀이겠죠. 아, 그리고 이 공간이 특이했는데 침실에 딸린 문을 열어보니까 화장대와 옷방으로 가는 통로가 나오더라고요. 수납 공간도 넉넉하고 특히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과 침실 그리고 옷방까지 총 3대나 제공된다고 합니다. Good! 그리고 실내 면적에는 들어가지 않는 서비스 공간 10평이 계단을 올라가면 준비되어 있는데 이거 완전 이득입니다. 복층을 마치 2층 집같이 꾸미면 이런 인테리어도 아주 매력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저라면 아영이 아린이 놀이방으로 쓰겠지만 복층 구조인 만큼 고양이나 강아지 방으로 써도 좋겠더라고요. 또 캣타워를 잘 설치하면 우리 냥이들이 1층에서 2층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반려동물이 지내는 공간으로도 딱일 것 같아요. 아참, 여기 수납 공간도 있는데 캐리어가 들어갑니다. 좋아요. 더불어서 층고가 높다 보니까 층간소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소음에 예민하신 분들은 좋아하겠어요. 포인트를 정리하면 임대료가 관리비보다 저렴하다. 소득, 자산, 자동차, 지역 제한 없다. 커뮤니티 시설이 빵빵하다. 반려동물도 가능하다. 현재 선착순 동호 지정이 가능하다. 그래서 얼마냐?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22만 5천원. 지난번에 59타입 전용 18평형의 임대료가 비싸다는 의견이 있었는데 그걸 반영해서 확 바뀌었대요. 첫 계약기간 2년 동안은 임대료 50% 할인. 원래는 이 가격이었지만 지금 계약하면 이 가격으로 2년 동안 거주할 수 있는 혜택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혜택은 재계약할 때도 부동산 시장 상황에 따라서 추가로 진행될 수도 있대요. 일단 기금 대출이 당연히 가능하니까 보증금은 크게 걱정 없고 22만 5천원이면 임대료가 관리비보다 적게 나오겠어요. 반값 아파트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진짜 반값입니다. 임대료가 관리비보다 저렴한 집. 또 민간임대니까 청약통장을 쓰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최대 거주기간은 8년이니까 사는 동안 이랜드피어의 혜택 받으면서 알뜰하게 모아서 다음 집으로 이사가면 되겠죠? 그리고 위치도 좋잖아요. 뭔가 시작하기 딱 좋은 집입니다.
소득, 자산, 자동차, 지역 제한 없음. 이랜드 PEER 대명의 계약 조건은 단 하나, 만 19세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 소득이 얼마, 자산이 얼마, 자동차가 얼마, 어디 사는지, 청약통장은 있는지 없는지 다 상관없습니다. 조건은 단 하나, 만 19세 이상 무주택 세대 구성원. 이거면 됩니다. 커뮤니티 시설이 빵빵하다. 일반적인 원룸, 투룸이나 빌라, 오피스텔에는 커뮤니티 시설이 없습니다. 그냥 공동현관문 들어와서 엘리베이터 타고 집으로 들어가면 끝이죠. 그런데 이랜드 PEER 대명은 커뮤니티 시설이 7개나 됩니다. 한 번도 이용 안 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이용한 사람은 없는 게 단지 커뮤니티 시설이에요. 너무 편리하고 좋잖아요. 엘베만 한 번 타면 밖으로 안 나가도 다 할 수 있습니다. 반려동물 가능. 공고를 소개하다 보면 자주 접하는 질문 중 하나가 반려동물 가능한가요? 입니다. 대부분 신축 건물들은 반려동물이 불가능한데 이랜드 PEER 대명은 가능합니다. 반려인구 1500만 시대인 만큼 트렌디한 주택을 공급하고 있어요. 이랜드 멋있다. 개인적으로 반려동물이 가능한 주택이 더 많아졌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선착순 동호지정. 현재 층수를 내 마음대로 고를 수 있습니다. 이랜드 PEER 대명은 여러가지 타입들이 있는데 현재 다른 타입들은 전부 계약이 완료된 상태고 59, 5타입 일부 물량만 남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호수 추첨이 아니라 남은 동호수를 보고 내가 직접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착순. 이게 선착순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좋은 동호수를 가지고 싶으면 지금 바로 홍보관으로 달려가야 합니다. 홍보관은 이랜드 PEER 대명 1단지에 있어요. 가면 샘플하우스를 직접 볼 수도 있으니까 꼭 계약하지 않더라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은 여기로 방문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랜드이기 때문에, 공공지원 민간임대이기 때문에 보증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는 점이고, 그렇기 때문에 전세 사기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이랜드라는 이름도 이름이지만 임대보증금에 대해서 보증에 우선 가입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든든하다는 점, 이게 또 장점입니다. 대구는 없냐고 물어보신 분들, 여기 이랜드 PEER 대명이 있습니다. 꼭 신청하세요. 더 궁금한 사항은 여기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최대 8년 동안 집 걱정이 사라지는 이랜드 PEER 대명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 우리 모두 접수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또 아영이네 효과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마구마구 접수하자. 모든 걱정은 당첨되고 하자. 모든 걱정은 은행에서 하자. 이랜드 PEER 대명 아자아자 화이팅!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우뚝 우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